세종에서 기차 타고 2시간 동안 달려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김민주입니다. 여러분은 잘하는 건 아니지만 온몸으로 즐기고 그냥 이유 없이 좋아하는 것이 있나요? 노래는 잘 부르지 못하지만 이어폰을 두 귀에 꽂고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흥얼거리거나 친구들이 부를 때마다 밖에 나가 축구하는 것처럼 저에게 즐거움은 미술이었습니다. 어릴 때부터 미술을 좋아했습니다. 친구 얼굴을 그려주며 그림을 그렸고 친구들이 제 그림을 보며 와, 너 진짜 그림 잘 그린다 라며 칭찬했습니다. 그러면서 미술에 대한 관심과 자신감이 점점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중학교에 입학하니 모든 학생들은 동아리를 필수적으로 가입해야 했습니다. 미술이라고 하는 것에 관심이 있는 저는 여러 개의 동아리 중 미술 동아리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이곳은 다른 동아리들과는 조금 다르게 학년 말 축제가 다가오면 동아리 부원들 모두가 학교 곳곳 작은 공간에 개인 작품을 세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 나만의 그림을 그릴 수 있었습니다. 미술은 바쁘게 사는 사람들에게 여유를 가져다주고 때로는 소중한 추억을 찾아주고 또 이런 것들을 작품에 표현하고 관객들과 감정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저만의 그림을 그리며 예술 작품의 매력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. 동아리를 하며 내가 진정으로 잘하면서도 즐길 수 있는 것을 찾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미술을 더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배우고 싶어 예술고등학교에 가기로 마음먹었고 미술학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입시 미술은 누군가가 그려놓은 그림을 몇 달 동안 똑같이 따라 그리면서 스스로가 보지 않고 그릴 수 있을 때까지 반복시켰습니다. 즉, 이 말은 개인의 개성과 의견은 배제된 채 정해놓은 규칙과 법칙대로 그림을 그리고 색깔을 칠한다는 것입니다. 어떡하지? 그 법칙에 벗어나며 화를 내는 선생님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. 미술을 오직 대학이라는 장벽을 넘어서기 위한 발판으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. 창의력과 상상력을 가장 중요시하는 세상이면서 개인의 독창적인 생각이 가장 빛나야 하는 미술조차 정형화되어 있는 작은 틀 안에 갇혀있는 걸 보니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현재까지의 입시 미술은 어떡해. 현재까지의 입시 미술은 입시생의 예술성이 아닌 미술 스킬을 평가하는 역할입니다. 물론 그 수많은 학생들의 창의성과 영감을 하루 이틀 만에 평가할 수 없으니 틀을 만든 것입니다. 하지만 그 틀이 재능을 무너뜨리는 가장 큰 이유가 됩니다. 예술에서조차 다져지고 곧은 길만을 따라가길 원합니다. 다른 곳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지도 않은 채 말이죠. 다른 길을 걷다 보면 내가 찾지 못한 재능을 발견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무언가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세상은 다른 길을 걸을 수 있는 기회를 쉽게 주지 않습니다. 나는 누굴까? 나는 뭘 좋아하지? 라는 생각조차 할 수 없게 만들어버리는 현실입니다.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. 우리의 삶도 한 가지 길만을 따라가고 있진 않나요? 지코의 아티스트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가사가 있습니다.
From now on 모든 것을 백지로 되돌려놓고 생각 말고 저질러 붓은 너 가지고 있어. 이 가사처럼 내 인생에서만큼은 내가 아티스트가 되어 나만의 도화지에 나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세상이 조금씩 다가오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